선 후 중간에 낀 소지전 경비대. 무엇일까요? 선순위 저당권과 후순위 저당권 그 사이에서 소유권이나 지상권 또는 전세권을 취득한 제삼 취득자의 보호에 관한 내용입니다. 제삼 취득자는 경매인이 될 수 있는 지위, 제삼 취득자의 비용 우선 변제, 제삼 취득자의 대위변제가 인정됩니다. 기본적으로 선 후 중간에 낀 제삼 취득자는 선순위가 경매하든 후순위가 경매하든 새로운 경락인, 즉 새 주인에게 대항할 수 없고 결국 쫓겨나게 됩니다. 이러한 선 후 중간에 낀 소지전, 즉 제삼 취득자 보호를 위해 민법은 특별 규정을 두고 있습니다. 첫 번째, 경매인이 될 수 있습니다. 제삼 취득자가 그냥 경매에 참가해서 경락대금을 완납하고 소유권을 취득해버리는 것입니다. 두 번째, 제삼 취득자가 저당물의 비용을 지출한 경우, 예를 들면 필요비나 유익비를 지출한 경우 저당물의 경매대가에서 그 비용을 우선 상환받을 수 있습니다. 세 번째, 제삼 취득자는 부동산으로 담보된 채권을 대위 변제하고 저당권의 소멸을 청구할 수 있습니다. 이 경우 보통 저당권의 경우 제삼 취득자는 지연이자는 일 년분까지만 변제하면 충분하고 근저당의 경우에 채권 총액이 채권 최고액을 초과하더라도 제삼 취득자는 채권 최고액까지만 변제해도 충분합니다. 참고로 후순위 저당권자는 제삼 취득자에 해당하지 않습니다. 정리합니다. 선 후 중간에 낀 소지전 경비대를 기억하세요.